말씀 보겠습니다. 사사기 이십 장 일 절로 칠 절 말씀입니다. 사사기 이십 장 일 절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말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이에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와 길르앗 땅에서 나와서 그 회중이 일제히 미스바에서 여호와 앞에 모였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올라간 것을 베냐민 자손이 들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 약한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우리에게 말하라 하니, 기브아 사람들이 나를 치러 일어나서 밤에 내가 묵고 있던 집을 에워싸고 나를 죽이려 하고 내 첩을 욕보여 그를 죽게 한지라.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가 다 여기 있은즉 너희의 의견과 방책을 낼지니라 하니라. 아멘. 아, 끔찍한 일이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아, 이 레위 사람, 비교적 이 일이 길게 다루어져 있습니다. 아, 뭐 유명한 사사가 나온 것도 아니고요. 어, 아니면 뭐 어떤 하나님의 역사가 막 있는 것도 아닌데, 어, 레위 사람의 이 이야기, 아주 뭐 알려지지 않은 그저 지파의 이름으로만 기록되어 있는 레위 사람, 그리고 첩의 이야기, 에, 이 이야기가 길게 기록되어 있는 것은 사사 시대의 영적인 상태, 어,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영적인 상태에 대한 고발과 같은 것이죠. 어, 그리고 오늘 본문에도 그 사람의 사건으로 인해서 이제 더 뒤로 이어져요. 이어지면서 민족 전체가 끔찍한 전쟁이 벌어지게 된다라는 이야기가 여기 이제 기록이 돼 있죠. 어, 시체를 쪼개었죠. 어, 자신의 첩이 에, 죽임을 당하게 된 것, 밤새 행음당하고 그리고 어, 죽임을 당하게 된 것으로 인해서, 그리고 아침에 발견하게 됐죠. 그리고 처음부터 알지도 못했어요, 사실은. 그죠? 자, 갑시다. 엎드려 있는, 누워, 어, 쓰러져 있는 자신의 첩을 보고 갑시다라고 말을 먼저 걸었거든요. 죽은 것도 모른 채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죽어 있고, 그리고 어, 이 일로 인해서 자신의 첩인 음, 그 여인의 시체를 열두 조각 내게 되죠. 아주 끔찍한 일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각 지파에 보내었다. 토막이 되어 있는 시체를 보니 깜짝 놀랐겠죠. 깜짝 놀라서 지파의 사람들이 드디어 모여서 이 일에 대해 대책을 회의하게 됩니다. 그게 오늘 본문이에요. 일 절에 이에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먼 곳에서 먼 곳까지 다 와서 길르앗 땅에 나와서 회중이 일제히 미스바 여호와 앞에 모였다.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이 끔찍한 일에 대해서. 이 절에 온 백성의 어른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어른들은 하나님 백성의 총회에 섰고, 자, 어른들, 지파의 각 어른들, 하나님 백성의 총회 다 모였다는 거예요, 지금요. 회의를 하기 위해서요. 그리고 칼을 빼는 보병은 사십만 명이 되었다. 자, 어른들로부터 시작해서 지도자들이죠. 그리고 군대가 모여 있습니다. 보병 사십만 명이나 되는 사람입니다. 지금 누구도 전쟁을 선포하지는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많은 사람이 벌써 모여 있다는 거예요. 이걸로 보건대 이스라엘은 지금 이미 이 일을 벌인 사람들과 전쟁을 벌이겠다라는 마음을 이미 굳힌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지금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보면 뭔가 결정하기도 전인데, 근데 사람들은 이미 마음을 굳혔어요. 그것은 이 끔찍한 토막살인 사건을, 아, 토막으로 낸 이 시체를 보고서는 사람들의 민심이 이미 전쟁을 벌이겠다라고 하는 것으로 마음을 정했다라는 거예요. 뭐 그럴 수 있다고 보입니다. 그러나 여기에 중요한 한 가지가 빠졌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죠. 뭐가 빠졌습니까? 이 중요한 민족 간의 전쟁을 벌이는데 적어도 결정하기에 바로 앞서 하나님께 묻는 과정은 기록되어 있지가 않아요. 그리고 칠 절 끝에도 보세요. 어, 이 일을 당했던, 그리고 토막을 내었던 이 레위 사람이 보고를 하죠. 보고를 하고 난 다음에 어, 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가 다 여기 모여 있지 않느냐? 너희의 의견과 방책을 낼지니라. 이게 이제 보고하는 과정, 전쟁 이전에 그들이 모여서 하는 행동에 어, 이, 이, 이 레위 사람의 보고예요. 사실 이 레위 사람도 보고를 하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언급이 없다는 사실이죠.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했고 우리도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고 난 뒤에 그리고 자 결정하자 라고 가야 하는데 가만히 보면 하나님에 대한 언급이 여기에 생략돼 있어요. 근데 하나님 앞에 무언가 잘못을 할 때는 늘, 늘 이런 식입니다. 사람들은요. 올바른 결정을 하지 못할 때 사람들은 착각하는 게 뭐냐면 다수의 뜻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하는 너무나 극단적인 결정을 한다는 거예요. 민심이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것이죠. 물론 그럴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래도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것이 맞는지를 결정해야죠. 십계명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십계명 한번 잠깐 한번 찾아보죠. 출애굽기 삼십이 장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지금 다루는 이 말씀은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하는데 교회, 교회 생활을 하는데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중요한 주제예요. 굉장히. 왜냐하면 교회 역시도 사람들이 모여있고 어떤 때는 다수의 의견이 모여져서 뭔가를 진행할 때가 있단 말이죠. 그때에 중요해요. 이게 하나님 뜻이 맞는가라는 그 과정을 거쳐야 돼요. 자, 삼십이 장 일 절 보겠습니다. 일 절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멘. 자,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의 말씀을 보면 금송아지를 만드는 사건이죠. 모세가 없었어요. 아쉽습니다. 영적 지도자가 없는 상태에서 이들은 다수의 의견을 냅니다. 그래서 말하기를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미 다수결에 의해 모든 결정을 내버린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뜻인지 숙고하고 기도하는 과정이 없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십자가 사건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예수님을 죽이는 과정에서 군중들이 외치죠. 십자가에 못 박아라. 십자가에 못 박아라. 그 말씀이 마태복음 이십칠 장 찾지는 않습니다만 마태복음에 써 있잖아요. 다수의 의견으로 모든 것을 결정해버리는. 여러분 다수의 의견이 맞을 수 있어요. 그러나 맞을 수 있는 거예요. 가능성만 있는 것이죠. 그게 진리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때 깨어있는 성도가 필요한 겁니다. 맞습니까? 깨어있는 성도 필요해요. 깨어있는 성도.
너희의 방책을 낼지어다 라고 말하는 이 칠 절, 오늘 본문의 이십, 이십 장 칠 절의 말씀, 너희의 의견과 방책을 낼지어다. 참 안타깝습니다. 에드몽 프리상스라고 하는 신학자는 이런 말을 했어요. 주님 뜻보다 내 뜻대로 하려고 할 때에 천국이 사막으로 변할 것입니다. 요 관련한 주석에서 에드몽 프리상스라고 하는 신학자가 아주 의미 있는 말을 했죠. 주님 뜻이 아니고 내 뜻대로 하려고 할 때 천국이, 하나님 나라가, 우리 하나님 나라죠. 믿는 자들이 모여있는 그곳이라 할지라도 그곳이 천국이 아니라 사막으로 변하게 될 것이다. 결국은 사막은 뭐예요? 목마르고 갈증이 나고 다툼과 싸움이 있는 곳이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이 모여있는 곳이라 할지라도 그곳이 천국과 같이 되지 아니하고 서로 다투고 싸움이 벌어지게 될 것이다. 목마르고 갈증을 느낄 것이다 라는 것이죠. 자, 이 말씀을 우리는 잘 귀담아 듣고 다수의 의견이 꼭 하나님의 뜻은 아니니 다수가 결정한다 하더라도, 어, 다수의 의견이라 할지라도 먼저 기도하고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과정을 거쳐야 한다. 자, 두 번째, 오늘 말씀 가운데 사 절부터 육 절의 말씀을 보면 레위 사람이 보고하는 과정이 있죠. 레위 사람이 이제 자기의 첩이죠. 자기의 첩이 죽임당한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서 오 절에 보니 기브아 사람들이 나를 치러 일어났습니다. 밤에 내가 묵고 있던 집을 에워쌌습니다. 나를 죽이려 했습니다. 내 첩을 욕보이고 그녀를 죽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 첩에, 제 첩에 시체를 쪼개어서 여러분들에게 보내었습니다. 이는 그들이, 기브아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 음행과 망령된 일을 했기 때문입니다. 자, 이게 보고예요. 뭐 틀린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 가만히 보면 자신의 잘못과 자신의 과오는 한마디도 언급하지 않았어요. 자신이 잘못했던 부분에 대해서 제가 사실은 이런 과정을 거쳤습니다 라는 말이 필요했죠. 왜냐하면 실제로 그의 과오가 꽤나 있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의 과오와 잘못에 대해서 이런 큰 일이 벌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왜 나의 잘못이 한 개도 없겠어요. 그리고 분명히 있죠. 이제 언급할 겁니다. 분명히 그의 잘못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의 잘못에 대한 뉘우침과 회개에는 하나님 앞에 그리고 많은 군중 앞에 이 큰 나중에 전쟁이 벌어지잖아요. 이런 큰 일이 벌어지면 앞에 자신의 과오에 대해서 언급을 해야죠. 그리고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도 고칠 건 고치고 야단 맞을 건 야단 맞고 그러고 난 다음 이 끔찍한 일이 벌어진 일에 대하여 뭔가 답을 찾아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는 자신의 잘못에 대해 언급하지 않아요. 즉 회개가 나오지 않았다는 것이죠. 회개가 먼저 행해졌어야 합니다. 그리고 더 크게 확대해서 하면요, 그 뒤에 이스라엘 백성들, 이들 역시도 회개가 먼저 이루어졌어야 돼요. 자, 그러니 베냐민과 전쟁 벌이십시다. 이렇게 단순하게 결정할 게 아니라 그 결정을 이루기 전에 보고를 받았으면 이 문제는 기브아와 베냐민의 문제가 아니다. 왜요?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사사시대 이 일을 기록해 놨다는 것, 아까 설도, 설교 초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일을 기록해 놨다는 건 그만큼 사사시대의 죄악이 만연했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게 꼭 베냐민 지파 기브아 사람들의 만의 문제일까요? 실제로 모든 이들의 문제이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문제를 겪었을 때 그래야 되죠. 아, 이것은 우리의 문제구나. 우리의 문제, 우리 모두의 문제구나 라는 걸 알아야 되는 것이죠. 손가락질하고 그 문제를 일으켰던 사람을 처치함으로써 이제 덮어버리고 넘어간다가 아니라 이 문제로 인해 나에게는 이런 문제가 없는가를 돌아보고 적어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미스바에, 자, 일 절이 안타까워요. 일 절이. 일 절은 일 절 끝에 보세요. 그 회중이 일제히 미스바에서 여호와 앞에 모였잖아요. 여호와 앞에 모였으면 뭘 해야 돼요? 먼저 이들의 문제를 나의 문제로 여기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과정이 있었어야 되는 거죠. 근데 여호와의 이름이 언급됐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가 없단 말이죠. 지금 보고하며 보고하는 가운데도 회개가 없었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회개가 없어요. 지금 회개가 없이 그냥 문제를 일으킨 그 사람만 처치하고 끝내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서 회개가 먼저 선행돼야 했어요. 적어도 보고를 하고 있는 레위 사람, 그는 첩을 두고 있었죠. 행음한 여인이었던 그 첩이 너무 또 보고 예뻤는지 보고 싶었는지 다시 데려오고 싶었던 거예요. 그리고 또 그는 지금 어, 접대를 받았지 않습니까? 장인의 접대. 접대에 그냥 정신이 팔려가지고는 밤늦게 출발했잖아요. 자기가요. 결국은 오후에 출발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일정 부분 본인의 책임이 있단 말이에요. 지금. 그뿐입니까? 여러분, 불량배들 못지않게 그는요, 시체를 막 동강냈잖아요. 이런 끔찍한 일을 자기가 했어요. 그리고 여인이 끌려갈 때 그는 뭘 했습니까 도대체? 남편으로서. 아무것도 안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밤새 잠을 잤고 여인이 돌아와서 엎드러졌을 때 바로 이십 장 앞에 있는 십구 장 이십팔 절 보세요. 이 표현이 그가 얼마나 무책임한 사람인가를 알 수 있어요. 이십팔 절을 보시면 그 여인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우리가 떠나가자 하나 아무 대답이 없는지라. 이에 그 시체를 나귀에 싣고 행하여 자기 곳에 돌아가서. 여기 지금 사사기의 저자는 어떤 언급도 하지 않아요. 그냥 있는 대로 기술한 거예요. 그가 했던 첫 번째 말은 일어나라 우리가 떠나가자 이 말이에요. 사실은 그 여인은 밤새도록 그 남자들에게 끌려가서는 그 고된 일을, 그 끔찍한 일을, 무서운 일을 당했는데 여기에 대한 언급이 일절 없이 쓰러져 있는 여인을 보고 일어나라 가자. 이게 다예요. 여러분, 그가 지금 했던 이 일들 볼 때에 그에게 왜 책임이 없습니까? 얼마나 많은 책임이 그에게 있습니까? 그런데 그는 아까 사 절, 오 절, 육 절 본 것처럼 자신의 죄에 대한 하나님 앞에서 회개와 사람들 앞에 보고가 일체 언급되지 않고 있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먼저 회개가 먼저입니다. 문제가 벌어질 때에 그 사람의 잘못을 지적하는 지적이 먼저가 아니라 뭐가 먼저라고요? 나에 대한 회개, 우리에 대한 회개, 우리, 우리에 대한 회개가 필요해요. 교회도 여러분, 우리 교회가 삼십팔 년 됐잖아요. 저도 이제 드디어 이 대 목사입니다. 목사님이 일 대 삼십팔 년을 잘 목양하시고 돌보시고 이제 삼십팔 년 제가 이제 이, 어, 교회를 맡, 맡게 되었어요. 위임받게 되었어요. 그리고 사십 년, 오십 년, 육십 년, 백 년 하나님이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 전까지 우리 교회가 이어지겠죠. 그 속에서 사람들이 살다 보면 앞으로 좋은 일만이 있는 게 아니고 나쁜 일도 생길 수 있어요. 오늘 말씀을 우리는 잘 기억해야 돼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때 이 레위 사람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 문제만을 그냥 해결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뭐가 필요하다고요? 우리의 회개가 필요해요. 우리의 회개. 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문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베냐민 지파 한 지파 놓고 싸웁니다. 이제 그게 아니에요. 베냐민의 문제가 우리의 문제라는 우리의 신앙의 자세, 회개의 자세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다툼을 그치고 전쟁을 그치고 사랑과 화합으로 아, 한 공동체를 다시 세우게 될, 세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을 좀 보았습니다. 좀 안타까운 말씀이 많이 나오죠. 그 가운데 두 가지를 봤어요. 첫째는 회개였고, 두 번째, 아, 처음 봤던 말씀은 다수의 뜻이 꼭 하나님의 뜻은 아니다. 먼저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한다. 그리고 일 절의 말씀을 보며 여호와 앞에 모였음에도 불구하고 회개와 기도가 빠져버린 칠 절에 보고를 실컷 했지만 너희의 의견과 방책이 뭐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가 아니라 그렇게 말하는 안타까운 모습을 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가야 하는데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고 무엇인가 문제가 생겼을 때 나의 회개를 먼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